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강서양천 교육장 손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또 오늘 귀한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주신 우리 소장 청소년위원장님, 부청장 오셨는데 한번 박수 한번 주실까요? 네, 그리고 요즘 우리 학생들이 초롱초롱 눈빛과 창의력으로 작품 많이 냈는데 그 많은 작품의 경쟁을 뚫고 오늘 수상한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냅니다. 이렇게 작품에 이렇게 둘러봤더니 우리 아이들이 정말 훌륭하구나, 우리 아이들이 창의력이 반짝반짝 빛나구나, 또 그런 걸 많이 감동받았습니다. 그걸 아울러서 요즘에 우리나라 여러분 언론이 많이 분이 있죠. 노벨 평화상 옛날에 김대중 받았던 분, 문학상 받은 여러분 누군지 아세요? 누구죠? 네, 한강. 그분처럼 세계를 놀랍게 하는 K 문학인 것처럼 여러분도 문학 소년이 지금 여러분 꿈이 그렇게 될 걸로 저는 확신합니다. 할 수 있죠? 네. 그래서 여러분이 갈 때는 반드시 여러분이 좋은 꿈은 이루어집니다. 이루어질 겁니다. 그렇지만 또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역경도 있습니다. 그때 넘어집니다. 그렇지만은 여러 꿈이 있는 자는 다시 넘어지지 않고 일어섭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꿈이 지금까지 부푼 꿈 그것이 독수리처럼 한계를 높여서 여러분이 꿈을 마음껏 펼치길 바랍니다. 아울러서 여러분이 좋은 작품 내셨어요. 내셨는데 여러분이 작품을 여기 보면 딥페이크 청소년 사이버 도박 청소년 예방을 위해서 여러분이 작품 냈습니다. 이 작품을 여러분이 여기서 전시할 뿐만 아니라 우리 전국 아이들 또 강서양천 아이들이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부탁드렸어요. 할 수 있죠? 네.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강서양천의 학교 폭력을 없애고 평화로운 학교를 남기는 여러분 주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단순히 시상이 아니라 이 전파 우리 강서양천 모든 학부모, 학생들 행복한 학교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할 수 있죠? 네, 고맙습니다.